강원도 최고의 힐링 성지 영월군 무릉도원면 법흥사를 아십니까? 저와 함께 구경해 보시죠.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법흥사는 우리나라 오 대 적멸보궁 중의 한 곳으로 조계종 제사 교구 본사인 월정사의 말사인 불교 성지입니다. 일주문은 지붕이 큰 가분수 형태로 지붕의 무게를 지탱하기 위해 네 모퉁이에 활주를 세웠으며 추녀에는 사자산 법흥사 현판이 걸려 있습니다. 특이하게도 일주문의 왼쪽에는 화강암으로 조각한 용, 반대편에는 역시 화강암으로 깎은 거대한 사자상 위에다 두 기둥을 세웠습니다. 일주문의 전면과 후면 추녀 아래에는 각각 사자산 법흥사와 사자산문 흥녕선원이라고 씌어진 멋진 현판이 걸려 있습니다. 이 두 현판 모두 부여 출신의 서예가로 한국서도협회 회장을 역임한 무림 김영기 선생의 글씨라고 합니다. 일주문을 지나 조금 걸으면 왼쪽의 잡초가 많이 자란 언덕 위에 법흥사의 역사가 기록된 법흥사 사적비가 서 있습니다. 사적비에는 자장율사가 육백사십삼 년 사자산 연화봉에 진신사리를 봉안하고 흥녕사를 세웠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장율사는 부처님의 진신사리를 양산 통도사, 설악산 봉정암, 오대산 중대암, 태백산 정암사, 그리고 사자산 흥녕사에 나누어 모셨습니다. 그 후 통일신라 말인 팔백사십칠 년 도윤철감 국사가 중국에서 선법을 전수받아 우리나라 선종의 효시인 사자선문을 열었습니다. 또 도윤철감 국사의 제자인 징효국사 때는 사세가 크게 번창하여 수행하는 승려의 수가 이천여 명에 이르렀다고도 합니다. 흥녕사는 조선시대의 몇 차례 병화로 인해 소실과 중건을 거듭하다가 천구백이 년 대원각 스님이 중건한 이후 법흥사로 이름을 바꾸었습니다. 넓은 주차장을 가로질러 누각인 원음루를 지나서 입구에 선 법흥사 안내도를 보니 대단히 규모가 큰 사찰이었더라고요.
법흥사의 정문격인 원음루는 정면 삼 칸 측면 이 칸의 이 층 누각으로 들어가는 길 오른쪽에는 큰 바위에 부처 불자가 크게 씌어져 있었습니다. 원음루 일 층 통로 입구에는 금강문이란 현판이 걸려 있었고 이 층 누각에는 불전사물 가운데 법고와 운판, 목어가 들어 있었습니다. 금강문을 통과하니 생각보다 넓은 법흥사 광장으로 이어지는 깔끔하게 돌판이 깔린 오르막이 나타났고 그 끝에 거대한 소나무가 있었습니다. 오르막길 왼쪽에는 거대한 자연석 기단 위에 불교의 산타크로스로 불리는 활짝 웃는 표정의 엄청나게 큰 포대화상상이 있었습니다. 중앙마당에서 왼쪽으로 한참 떨어진 산자락에는 법흥사의 주법당인 정면 삼 칸 측면 이 칸의 팔짝지붕 다포계 전각 극락전이 있었습니다. 육 년 전인 이천십팔 년 이곳에 처음 왔을 때는 이 건물에 현판이 없었는데 극락전이라는 한글 현판이 당당하게 걸려 있어서 기분이 참 좋더군요. 법당에는 극락정토를 주관하는 아미타여래 부처님의 좌우를 지장보살과 관세음보살이 협시하고 있는데 후불탱화는 아미타여래 설법도입니다. 아미타여래 삼존불 위의 닫집에는 청룡과 황룡이 장엄되어 있으며 우측벽에는 신중탱화가 봉안되어 있었지요. 극락전 전면에서 왼쪽 산방향으로 걸으면 정면 측면 각 삼 칸의 삼호지붕형 전각인 범종각이 날렵한 자태를 뽐내고 있습니다. 범종각에는 불전사물 가운데 범종만이 봉안되어 있는데 새벽에 스물여덟 번, 저녁에 서른세 번을 치는 이 종은 소리가 아름답고 여운이 길다고 합니다. 극락전 좌측 뒤편 정면 삼 칸 측면 일 칸의 맞배지붕 전각인 조사전에는 법흥사 창건과 중흥의 공이 큰 조사들의 진영이 봉안되어 있습니다. 조사당 법당에는 중앙에 법흥사를 창건한 자장율사와 신라 말기에 법흥사를 크게 중흥시킨 징효대사 절중의 진영이 봉안되어 있습니다. 조사전 왼쪽으로 백 미터 가까이 가벼운 경사도에 돌판이 깔린 길을 올라가니 소나무 숲 아래 삼성각이 있었습니다. 삼성각은 정면 삼 칸 측면 이 칸의 전각으로 불교가 우리나라로 전래되는 과정에서 전래의 토속신앙과 융합된 형태라고 합니다.
삼성각 법당에는 중앙에 칠성탱화, 우측에 나반존자의 독성탱화, 그리고 좌측에는 산신탱화가 아닌 용왕신탱화가 봉안돼 있습니다. 원음루를 지나 왼쪽 극락전 방향으로 걷다 보면 돌축대 위 잔디밭에 보물 제육백십이 호인 거북 받침대 위에 세운 멋진 탑비가 서 있습니다. 이 탑비는 신라 말기 흥녕사를 크게 중흥시킨 징효대사를 기리기 위해 세운 징효대사 보인탑비로 보존 상태가 완벽합니다. 중앙마당에서 적멸보궁으로 올라가는 산길 입구에는 이천이십삼 년 여름에 봉안한 하얀색의 관세음보살상이 서 있었습니다. 특이한 것은 높이 약 사 미터의 흰색 관세음보살상이 손에 연꽃을 든 대신 성모상처럼 두 팔로 어린아이를 안고 있었다는 점이었지요. 법흥사가 아기하는 관세음보살상을 조성한 것은 요즘 국가 최대 과제로 떠오르고 있는 출산율 높이기 운동과도 무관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징효선사 보인탑비와 관세음보살상 사이에 있는 수각은 사자 조각상 입에서 시원한 지하수가 흘러나오고 있더군요. 적멸보궁 가는 길 입구에는 불사를 위한 기와 모연을 하는 장소가 있었는데 반짝반짝 빛나는 구리기와가 참 멋있게 보였습니다. 워낙 오 대 적멸보궁의 하나이기도 했지만 적멸보궁 가는 입구에 서니 법흥사는 철저히 적멸보궁이 중심에 있는 사찰이었습니다. 적멸보궁 가는 길은 일 킬로미터가 조금 못 되는 듯 가파르지만 돌판길과 황토길로 잘 정비가 되어 있어 맨발로 걷기도 즐길 수 있겠더군요. 길 양편의 산자락에는 곳곳에 키 큰 소나무 숲이 우거져 있었고 비탈진 언덕에는 옥잠화를 비롯한 야생화들이 피어 있었습니다. 그렇게 한참을 오르다 보니 높은 언덕 위의 약사전 아래 두 갈래 길이 있었고 오른쪽 길로 올라가니 감로각이 있었습니다. 네 기둥 위에 지붕을 씌운 감로각의 커다란 바위 틈에서 흘러나오는 물을 떠마시니 오장육부가 다 시원해지는 듯 했습니다.
감로각 오른쪽의 보궁길이라는 팻말을 따라가면 높은 언덕을 나선형으로 돌아서 올라가는 길고 지루한 계단길이 이어집니다. 부처님의 삶 그리고 깨달음으로 나아가는 길이 바로 고행의 길이라고는 하지만 법흥사 적멸보궁으로 가는 길 역시 무척 힘들었습니다. 적멸보궁이 자리 잡은 언덕을 감돌며 계단을 올라가노라니 산비탈 곳곳에 여름 야생화인 노루오줌꽃이 예쁘게 피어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크게 휘어지는 계단을 돌아서니 적멸보궁의 지붕 윗부분이 마치 콜럼버스가 수평선 너머 신대륙을 발견한 순간처럼 다가왔습니다. 법흥사 적멸보궁은 뒤쪽에 높이 솟은 험준한 사자산 바위 봉우리를 등지고 서 있는 정면 삼 칸 측면 이 칸의 다폭의 팔짝지붕 전각입니다. 정면 추녀 아래 걸린 적멸보궁 현판과 그 앞에 걸린 두 마리의 용두가 화려함 속의 신비감을 동시에 느끼게 만드는 분위기였습니다. 적멸보궁 법당은 다른 사찰들과 같이 불상이 없이 후면벽을 통유리로 만들어서 그 바깥의 사리탑을 보며 기도할 수 있도록 해놓았습니다. 통유리창을 제외한 후면과 좌우벽에는 부처님의 상징인 연꽃벽화와 모란꽃 벽화, 그리고 황금빛 찬란한 목각 신중탱화를 봉안했습니다. 적멸보궁의 후면 멋지게 조각된 화강암으로 축대를 쌓아놓은 언덕 위에는 자장율사가 오랜 동안 수행했다고 전해지는 토굴이 있습니다. 자장율사의 사리탑이라고 알려진 이 탑은 평범한 스님의 부도라는 반론도 있고, 또 진신사리는 언덕 속 어딘가에 묻혀있다고 하는 얘기도 있습니다. 적멸보궁에서 반대편 산길을 이용하여 밑으로 내려가니 아래에서 본 삼성각과 별도로 정면 삼 칸 측면 일 칸의 작은 전각 산신각이 서 있었습니다. 산신각에는 법흥사를 둘러싸고 있는 세 개의 산인 사자산, 구봉대산의 산신과 백덕산의 여성산신을 그린 산신탱화들이 봉안되어 있었습니다. 산신각이 서 있는 축대 아래 낮은 담장이 둘러싸고 있는 넓은 마당에는 정면 칠 칸, 측면 사 칸의 규모가 큰 전각이 있었습니다. 지난 이천구 년 약사전으로 준공이 된 이 전각은 이천십팔 년에 방문했을 때처럼 약사전이라는 현판은 없었고 입구에 작은 팻말만 붙어 있네요.
약사전은 법당 내부에도 회벽과 판자로 소박하게 만든 작은 감실에 몸집이 큰 약사여래 좌상과 작은 석가여래 좌상이 봉안되어 있습니다. 현판도 없고 두 구의 불상 이외에 어떤 장식도 없는 썰렁한 분위기의 법당을 보니 원래부터 다른 용도로 만든 전각이 아닌가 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적멸보궁에서 내려오면 왼쪽 포대화상이 있는 맞은편 넓은 마당 안쪽에 기역자로 선 유심당과 삼소당 두 개의 전각이 있습니다. 유심당은 정면 칠 칸, 측면 이 칸의 팔짝지붕 전각이고, 삼소당은 정면 오 칸, 측면 이 칸의 맞배지붕 전각으로 두 건물 모두 요사채로 쓰입니다. 삼소당 앞에서 아래로 계단을 내려가면 흥령원이라는 편액이 걸려있는 기역자로 두 번 꺾인 규모가 큰 전각이 있습니다. 오래전 자장율사가 흥령사라고 이름 지었던 자리에 이천팔 년 가을 완공된 흥령원은 템플스테이 전용 공간으로 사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법흥사 탐방을 마치고 주차장으로 나오니 멀리 법흥천 계곡 위로 예쁜 극락교 다리가 걸려 있었고 그 건너편에는 송림이 울창했습니다. 극락교를 건너 법흥천을 따라 산책길을 걸으니 길은 사자산 등산로로 이어졌고 수량이 많아진 계곡물은 힘찬 소리를 내며 흘러가고 있었죠. 한여름에 서늘한 한기마저 느끼며 걷다 보니 왜 이 지역이 영월군 수주면에서 무릉도원면으로 이름을 바꾸었는지 알겠더라고요. 다시 극락교를 건너 주차장 방향으로 걷는 길에는 구봉대산에서 흘러내리는 폭포수의 굉음이 힐링의 의미를 느끼게 해주더군요. 우리나라의 오 대 적멸보궁의 하나인 영월군 무릉도원면 법흥사 이야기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